안녕하세요. Tenorshare Korea입니다. iPhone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셨나요? 아니면 Activation Lock 화면에서 막히셨나요? 혹은 기기를 초기화한 뒤에 원격 관리, 그러니까 MDM 팝업 때문에 답답하셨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Tenorshare four uKey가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도구는 몇 번의 클릭만으로 iPhone이나 iPad를 풀 수 있고 특별한 기술 지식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Tenorshare four uKey는 iPhone 잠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전문적인 iOS 잠금 해제 툴이에요. 화면 잠금 passcode, Face 아이디와 Touch 아이디까지 모두 풀 수 있고 iCloud Activation Lock 해제, Apple ID 제거, 원격 관리 우회, 스크린 타임 암호 해제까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빠르고 처음 쓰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거의 모든 iPhone과 iPad 모델에서 잘 작동합니다. 그렇다면 주요 기능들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먼저 iPhone 화면 잠금을 해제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iPhone 사용 불가라는 메시지가 뜬다면 four uKey가 도움이 됩니다. four uKey를 실행하고 iOS 스크린 잠금 해제를 선택하세요. 그 다음 기기를 컴퓨터에 연결하고 복구 모드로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펌웨어 패키지를 다운로드하고 시작을 누르면 제거가 진행되고 재부팅이 됩니다. 그러면 화면 잠금 해제가 끝납니다. 이번에는 Apple ID 제거 기능을 볼게요. 기기 비밀번호는 알고 있는데 Apple ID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을 때 유용합니다. four uKey에서 Apple ID 제거를 선택하고 최신 펌웨어를 다운로드하세요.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는 여섯 자리 passcode와 이중 인증이 반드시 활성화돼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four uKey가 자동으로 Apple 아이디를 제거하고 기기가 재부팅된 뒤에 화면 안내에 따라 설정을 마치면 됩니다. 이제 MDM 원격 관리 우회 기능도 볼까요? 기기를 초기화한 후 원격 관리 화면에서 막혀 있을 때 정말 유용합니다. four uKey에서 MDM 우회를 선택하고 기기를 연결한 뒤 시작을 누르면 돼요. 그러면 재부팅 되면서 원격 관리 화면을 건너뛰고 바로 설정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해제 기능들이 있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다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관심 있으시다면 직접 four uKey를 다운로드해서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최신 iPhone 십육과 iPad Pro 이공이오까지 포함한 거의 모든 모델을 지원하고 iOS 십이부터 이십육까지 호환됩니다. 윈도우와 맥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잠금을 해제하는 과정에서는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니까 꼭 미리 백업을 해 두셔야 합니다. 또 Apple 아이디 제거 기능은 기기가 이미 활성화돼 있고 접근 가능한 상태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소유가 아닌 기기에서 iCloud Activation Lock을 제거하려는 시도는 현지 법률을 위반할 수 있으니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화면 잠금, Apple 아이디 문제, 원격 관리 제한 때문에 고민 중이시라면 Tenorshare four uKey는 가장 믿을 만한 해결책 중 하나입니다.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 효과도 확실하며 비전문 사용자까지 고려해 설계된 툴이에요. 더 궁금하시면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눌러 포유키를 바로 다운로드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유용한 툴 리뷰 영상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